보통 무직자대출 상품을 신청하면 1금융권을 통해 신청을 많이 하고 계실 거고, 이게 거절되면 승인이 그나마 잘 되는 고금리 대출을 신청하실 겁니다. 고금리 대출은 아시겠지만 받는 즉시 큰 손해를 보기에 절대 추천드리지 않고, 이럴 때 오늘 알려드리는 방법으로 200만 원 해결해보세요. 설명에 앞서 나는 다 안 되는데? 라고 걱정 먼저 하실 수 있는데요. 본인 휴대폰만 있다면 신청이 가능하기 때문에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. 먼저 다 막히셨더라도 왜 가능한지 간단한 설명을 도와드리면 대출로 이뤄지는 게 아니라 거래 방식으로 이뤄지기 때문입니다. 이게 무슨 말이냐? 요즘에는 휴대폰 소액결제 한도가 쇼핑뿐만 아닌 모바일 전용 상품권이라는 게 구매가 가능해졌는데요. 이걸 구매해 다시 되판매하는 방식으로 현금을 마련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. 소액결제 한도는 본인 명의 휴대폰 이용자라면 누구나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신청 시 바로 급한 돈 해결이 가능하다고 말씀드렸던 것입니다. 이것을 무직자 통신대출이라고 부릅니다. 추가로 이 서비스는 365일 24시간 신청이 가능하고 휴대폰만 있다면 장소 제약 없이 어디서든 쓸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. 하지만 승인이 쉽다고 해서 많이 쓸수록 좋은 게 아니기 때문에 꼭 본인 상황에 맞게 사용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해당 상품은 2, 3금융권 대출보다 낮은 수수료로 이용할 수 있고 신용점수에 영향 없이 쓸 수 있어서 많은 장점이 있고, 신청은 무직자대출 해결회사를 통해 진행할 수 있습니다. 현금이 급하게 필요하신 분들은 아래 고정 댓글에 남겨드린 공식 홈페이지 링크에 방문하셔서 고객센터에 문의하시고 써볼 수 있습니다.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